Ladies and gentlemen.
안녕하세요. 로스팅을 부탁해 정민수 로스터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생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생두는 꼭두서니까 보통 쌍떡잎 식물에 속하는 품종으로서 같은 쌍떡잎 식물의 식물 중에는 완두나 강낭콩 같은 비슷하게 생긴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 커피는 어느 지역에서 생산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커피는 주로 3대륙에서 수확이 됩니다. 보통 3대륙이라고 하면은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 크게 세 지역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이 아메리카 안에는 콜롬비아, 브라질, 과테말라, 그리고 엘살바도르, 코스타리카 이런 나라들이 있고요. 아프리카 지역에는 저희가 잘 아는 에티오피아, 그리고 케냐, 그리고 콩가, 그리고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르완다나 부룬디 커피들이 있습니다. 아시아 지역에서는 제일 수확량이 어떻게 보면 아시아에서 제일 많은 베트남 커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도, 인도네시아, 그 다음에 태국, 그리고 최근 들어서 중국에서 이제 운남 커피라고 하는 중국 커피들이 또 수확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생두들은 각각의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따른 맛과 향이 다 다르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피들은 그럼 어떻게 분류가 되고 어떻게 가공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크기에 의한 등급 분류가 있습니다. 스크리너라는 장비를 사용하여 숫자로 표기하는 등급 방식입니다. 스크리너는 구멍이 난 채를 사용을 하는데 이 구멍의 지름은 약 64분의 1인치, 약 0.4mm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스크리너는 10에서 20까지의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나누기 위해서는 8에서 20까지 사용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별로 0.4mm의 그런 지름 차이가 나기 때문에 10이라는 스크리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3.97mm 정도가 된다고 하면 20이라는 스크리너는 7.94 정도에서 한 2배 정도로 사이즈가 커집니다. 그리고 이 스크린 사이즈 크기를 가지고 등급을 정하는 나라들은 주로 아메리카 지역에서는 콜롬비아, 그다음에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케냐 또는 탄자니아, 그리고 아시아에서는 인도, 태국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결점두에 의해서 등급을 분류하는 방식입니다. 결점두로 분류하는 대표적인 나라 중에는 아메리카의 브라질이라는 나라가 있고요. 아프리카에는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에티오피아, 그리고 아시아에는 생산량이 아시아에서 제일 많은 베트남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점두는 핸드픽을 통해 가지고 골라내는데요. 이건 뭐 아직까지는 기계로 선별하는 것보다는 사람이 직접 선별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좋은 맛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단 사람의 인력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비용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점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블랙 빈이라고 있습니다. 이 블랙 빈 같은 경우는 수확을 너무 늦추거나 아니면은 드라이를 너무 오래 해서 커피가 까맣게 색깔이 변질되는, 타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워 빈 같은 경우는 보통 황색이나 적색, 황갈색을 띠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생두들이 성분이 별로 없는 생두들이 열도 많이 받아서 생기는 현상이고요. 세 번째, 드라이 체리 같은 경우는 보통 수확을 하면서 체리가 끼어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 체리를 걸러내고 로스팅을 하지 않으면 체리의 겉부분이 로스터기 안에서 빨리 타기 때문에 안 좋은 맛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floater가 있는데요. Floater 같은 경우는 성분이 별로 없거나 그다음에 수분이 별로 없어서 가볍게 뜨는 콩들을 말합니다. 이 물에 가볍게 뜨는 콩들은 수조 안에서 워싱을 하면서 다 제거해야 하는데 그때 제거가 안 되고 딸려 나오는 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콩들은 핸드픽을 통해서 제거를 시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insect damage가 있는데 보통 병충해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비슷하게 Ferguson damage라고 해서 여섯 번째 보이는데, 이런 경우는 병충해보다는 이제 보관을 잘못했다거나 아니면은 곰팡이가 먹어서 생기는 현상이고요. 그다음에 일곱 번째, immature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너무 일찍 수확을 하다 보니까 애들이 익지를 못해서 약간 좀 쪼그라든, 하고 잔주름도 많고 좀 크기가 작은 생두들을 얘기를 하고요. 여덟 번째로 쉘이 있습니다. 쉘 같은 경우는 커피라기보다는 커피의 껍질이라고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스팅을 할 때 똑같은 열을 가하면은 일반 생두보다는 빨리 타게 됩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탄맛을 낼 수가 있어서 결점두로 구분을 해서 골라 선별을 해냅니다. 세 번째로 고도에 의해서 등급이 나눠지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먼저 고도에 의해서 분류되는 대표적인 나라 중에는 과테말라, 코스타리카, 그다음에 멕시코, 온두라스, 그리고 엘살바도르 등이 있습니다. 보면은 대부분이 중남미에 위치하고 있는 나라들이고요. 이들의 등급을 보면은 SHB, HB, 그 다음에 GHB라는 알파벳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저희 나라에는 주로 SHB 등급들이 수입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등급에 이어서 이번에는 가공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공 방식에는 washed, natural, pulped natural, 무산소 발효 공법 등이 있습니다. 사실 이 외에도 요즘 carbonate 방식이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발효액을 이용해서 하는 방식들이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되는 네 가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washed 방식입니다. Washed는 물을 이용하여 세척하는 방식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washed의 장점으로는 커피가 깔끔하고 균일함을 유지하는 로스팅을 하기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추럴 방식이 있습니다. 체리 상태로 자연 건조시키는 방식입니다. Washed하고는 다르게 물을 사용하지 않고 체리를 수확해서 그대로 sunbed, 그러니까 테이블이나 바닥에 놓고 말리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주로 맛과 향을 좀 특색 있게끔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ody를 좀 풍부하게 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로 specialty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식입니다. 세 번째로는 pulped natural 방식이 있습니다. 체리를 제거한 후 parchment 상태에서 건조하는 방식인데요. 주로 브라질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무산소 발효가 있습니다. 무산소 발효 방식은 커다란 수조에 아니면 또는 욕조에 생두를 집어넣고 그다음에 산소를 조절해서 발효시키는 방식입니다. Washed를 갖고도 할 수 있고요. 내추럴을 갖고도 할 수 있고요. 허니를 갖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기존에 만들어졌던 생두에 산소를 얼만큼 주입을 해서 발효시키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무산소 발효 방식은 processing, washed냐 내추럴보다는 그냥 무산소라는 프로세싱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면 커피는 쌍떡잎 식물이다. 그리고 생두의 산지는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 주로 3대륙으로 나눠진다. 생두는 크기, 결점두, 생산 높이 등으로 등급이 분류되며 프로세스에는 washed, natural, pulped natural, 무산소 발효 등이 있다. 자, 오늘 로스팅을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이렇게 할까요? 아우, 스트롱.